안 나오는데 귀하더라고요.
안녕하세요, 푸드박스입니다. 얼마 전에 이 노량진 수산시장에 이 양식 자바리 말고요, 자연산 자바리 사이즈 괜찮은 게 좀 들어왔어요.
아, 이게 다 자연산.
이거는 양식 같은데? 그치.
네, 자연산.
그 지느러미가 저번에 말한 거죠.
확실히, 예, 잘리고 안 잘린 게 있네.
등 지느러미가 달라요. 아이고. 이게 훨씬 더 길쭉하고 얘가 좀 빵빵하고.
얘가 자연산이고, 둘 다 자연산인데, 능성어, 얘는 자바리, 자연산 자바리.
이게 한 통에 넣으면 알아볼 수가 없지.
근데 다르게 생겼어요.
그죠?
자세히 보면은 얘가 약간,
자세히 봐야지. 예. 달라 달라요. 이 머리 부분도 다르고, 어, 주둥이도 다르고.
예, 좀 달라요. 색깔도 옅고.
머리 부분도 머리가 끝쪽에 네.
안 나오는데 귀하더라고요.
음.
자바리는 오늘 키로에 육만 원입니다. 이게 근데 육만 원에 일 점 오 킬로그램면은 뭐 인식의 차이인데 이게 정말 저렴한 거예요, 지금. 이거, 이거를 한 짝을 모아갖고서는 한 육, 칠 킬로그램 모아놓으면은 막 구만 원, 십만 원씩 나가요. 아하, 왜 얼음을 안 넣고 갔지?
네, 이렇게 자연산 자바리 가지고 왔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면요, 이게 사이즈가 좀 괜찮은 그 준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좀 저렴한 거예요. 육만 원, 키로에 육만 원이면요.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손질하면서 이제 설명을 조금 드릴 건데, 어, 가격이 좀 원래 가격보다 좀 저렴하다 그러면 다 그게 이유가 있는 거고요. 이게 완벽한 A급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어, A급 같은 B급? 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손질을 할 건데, 자바리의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점액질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미끌미끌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점액질이 많은 그 생선 손질할 때는 꼭 장갑을 좀 끼는 편이고요. 그다음에 지금 먼저 이제 지느러미 먼저, 어, 잘라준 다음에 그 비늘 치는 거는 보통 비늘 치는 기구로 하셔도 되고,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스키비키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바리는 이 껍질이 두꺼워 가지고, 어, 이렇게, 예, 칼로 깎아내는, 음, 이 방식도 굉장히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요런 것들, 그러니까 능성어라든가 자바리라든가 복바리라든가 뭐 요런 그 이제, 예, 요런 류 바리과류 정도의 그 생선을 좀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, 어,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상처가 있죠. 예, 눈에 드러나진 않았는데 이게 좀 깎아내니까 상처가 바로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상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살까지 깊게 배어 있, 이렇게 파고 들었냐 아니면은 이제 겉에 껍질만 살짝 그러냐, 이제 그거에 따라서 또 상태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아, 보통 이런 경우는 껍질을 벗겨봐야지 예, 또 알 수가 있거든요. 뭐 심한 거는 뭐 이렇게 피가 나고 막 그, 그런데 그 정도는 아니어서 어, 일단은 숙성을 한 다음에 예, 그 다음에 이제 탈피하면서 이제 보는 걸로 이제 계획을 잡았습니다. 원래 궁금하면 바로 거기서 까봐야지 <laughs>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 숙성을 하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제 숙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대가리하고 요거는 이번에는 좀 탕을 좀 끓일 거예요. 네, 지금 쓸개가 터져버렸죠. 그래서 이제 내장도 이번에 좀 먹을 거라서 어, 요거는 따로 어, 놔뒀고요. 이 자바리 같은 경우는 내장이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아요. 어. 그래서 깨끗하게 이제 신장까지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가미까지 제거한 다음에 핏물을 다 제거하고, 요것도 이제 하루 그 다음날 먹을 거라 어, 핏물 제거 다 하고 수분 제거한 다음에 이제 해동지로 싸가지고 이것도 보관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물기가 있으면은 좀 빨리 상한다고 할까요? 어, 좀 냄새도 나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이제 숙성을 하면서 이제 그런 질문이 있더라고요. 수분 제거를 물기가 있으면 안 되나요? 라고 하는데, 물기가 있으면요, 어, 냄새도 날 수 있고요. 이렇게 이 살도 상태가 좀 좋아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장 손질할 건데, 내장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눴어요. 간하고 위하고 이제 장 쪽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눴고요. 지금 요거는 이제 위를 떼어내는 건데, 이제 자연산이다 보니까 이 뱃속에 가끔 이 그 생선 같은 것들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을 다 깨끗하게 제거해 주셔야지 되고, 그리고 이제 간을 떼어내는데 쓸개는 아까 터져가지고 이제 쓸개에 있었던 부분, 이제 그 부분만 날려주고, 이제 핏줄 같은 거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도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위고요. 어, 위는 이제 반을 갈라가지고 아, 가운데 이제 그 주름 같은 거 있거든요. 그거 이제 긁어내갖고 점액질이나 좀 안 좋은 것들, 이런 것들 좀 어, 제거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다 제거됐고요. 요거는 이제 나중에 삶을 거예요. 요것도 이제 물기 제거해갖고 이 다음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해동지는 이제 첫날 이제 한 두 시간? 한 요 정도 있다가 한 번씩 갈아주는데, 일단은 축축하게 좀 젖어 있다 생각하면 갈아주시면 돼요. 뭐 그 첫날에는 보통 물기 많은 생선은 세 번, 뭐 보통 한 두 번 정도, 한 요 정도 갈아줍니다. 이게 하루 정도 지난 거고요. 지금 이 부분 이렇게 하고 이 부분 좀 큰 부분, 이게 상처가 있, 있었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확실하게 도드라지죠. 세장뜨기로 손질하는데 상당히 이제 궁금한 거예요. 저게 이제 상처가 어디까지 있을까? 만약 상처가 저게 다 있으면은 꽤 많은 부분을 날려 먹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
그래서 이제 겉에만 살짝 상처만 있는 거라서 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상태는 굉장히 좋죠. 어, 전체적으로 피도 잘 빠졌고요. 이제 기름도 이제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잘 퍼져 있어요. 근데 이 갈비뼈 같은 경우는 살짝 꺾여 있어요. 어, 그래서 칼을 조금 거의 직각에 가까울 정도, 한 칠십오 도, 팔십 도 이 정도로 넣어가지고 가다가 옆으로 어, 칼이 가야 됩니다. 뼈를 따라서. 그 부분이 살짝 조금 까다로웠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순서상 한 요 정도 시점에서 이 내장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미리 익혀 주셔야 되는데 저는 완전히 푹 익히거든요. 그래서 완벽하게 다 익을 때까지. 그러니까 솔직히 전 내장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는 뭐 재미 삼아서 한두 번, 한두 조각 한 요 정도 이제 먹는 편이고요. 막 이 내장 찾아서 먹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음, 더 맛있는 <laughs> 생선이 있어서 저거를 더 먹으려고 합니다. 자, 요 부분, 음, 상처가 났죠. 요걸 이제 탈피해 하도록 할 거예요. 걱정이 되기는 해요. 근데 옆으로 살짝 이렇게 보면은요, 이게 보여요, 사실은. 음, 살이 이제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. 그래서 요 정도, 어, 상처 났잖, 났잖아요. 지금 이렇게 뒤-, 껍질 뒤집으면 괜찮죠. 네. 이래서 이제 B급으로 파는 거라고 하면은, 아, 요런 거는 고르면은 좀 득템할 수 있는, 음, 저렴하게 이제 좋은 생선을 구매할 수 있는, 음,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깨끗하죠? 자, 요것도, 어, 다 깨끗합니다. 네, 다행이죠. 근데 상태 안 좋은 건요, 거의 이제 사실 잘 보여요. 이게 피가 겉에서 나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뼈가 다 나와서 요거는 이제 탕 끓이는 건데, 탕은 뭐 항상 저는 들어가는 건 항상 동일합니다. 무, 마늘, 양파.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 대파 들어가는데, 어, 밑간 살짝 해주고, 어, 뚜껑 열어놓은 상태에서 비린내 날아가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끓여줍니다. 그리고 그 상황에서 이제 수육, 내장 수육 요거 다 된 거는 살짝 식혀주고요. 음, 좀 이따 같이 썰어 보도록 할게요. 기름이 번들번들하죠. 그리고 이 자바리 다른 생선도 그렇지만 요 지느러미 요것도 먹는 재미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특수 부위로 해서 이제 따로 이렇게 좀 빼놨고요. 두께는 숙성을 했지만 그렇게, 어, 두껍게 썰지 않습니다. 어, 자바리는 식감이 굉장히 많이 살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보통에서 살짝 조금 더 얇게 이렇게 썰었다고 할까요? 그리고 요거 보시면 탄력이 좋죠. 이거 위예요, 위. 꼭 느낌이 뭐냐면 그 돼지 귀 있죠. 네, 그거 써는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요거는 너무 두껍게 썰면은, 예, 식감이 안 좋으니까 요건 좀 얇게 썰었고요. 요거 이제 장 쪽이죠. 그리고 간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이제 회는 손질이 다 됐어요. 그리고 아까 이제 마지막 탕, 요거 참치액젓 마지막에 한번 싹 주시고 이제 간 음, 맞춘 다음에 저 이제 주로 대파 넣는 걸 제일 좋아해요. 어, 그러니까 빨갛게 끓일 경우 이제 쑥갓을 넣기는 하는데 이렇게 음, 맑은 탕으로 할 때는 대파를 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바리 같은 경우는 맛이 굉장히 좀 깨끗한 편이에요. 그래서 술은 너무 향이 강하지 않은 걸로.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보드카를 준비했는데 이제 위스키나 좀 이렇게 뭐 매실주 이런 것들보다는 음, 좀 깔끔한 거, 어, 청주 이런 것들이 좋고요. 지금 보시면 탄력이 굉장히 있죠. 그러니까 지금 거의 한 사십 시간 된 상황이에요. 그래도 어, 탄력이 숙성을 이 정도 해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첫날 먹으면 좀 많이 좀 질길 수도 있다라고 보죠. 그러니까 그 쫄깃쫄깃한 식감, 그러니까 그때는 더 얇게 썰어야 돼요. 당일날 드실 때는 그때 먹어도 맛있거든요. 확실히 이제 술은 이제 깔끔한, 예, 깔끔한 거하고 잘 어울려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감칠맛과 단맛과 그리고 식감 이런 것들의 이 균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급 어종들의 특징이에요. 뭐 돌돔도 그렇고요, 강담돔도 그렇고요, 자바리, 북바리 다 비슷합니다. 근데 돌돔이나 강담돔하고의 그런 차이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식감에 있어서는 저는 자바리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씹을수록 단맛이 더 좋고요. 그래서 감칠맛 같은 경우는 어, 돌돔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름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 양식 같은 거하고 이제 자연산하고 비교를 하면은 자연산은 아무래도 좀 청량한 맛 이제 그런 게 있고요. 혹시 이렇게 자바리 요런 거 지금 제가 육만 원 주고 샀는데 요새 그 대왕 자바리 그 교잡종 이제 그것 보시면은 가격대가 보통 한 삼만 원대예요. 음, 그러니까 한번 이제 그런 거를 맛, 먼저 한번 드셔보실 분들은 그 대왕 자바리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숙성을 해야 돼요. 숙성을 안 하면은 굉장히 질기고 맛이 썩 그렇게 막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대왕자바리는 하, 무조건 숙성해서 드시고요. 요거는 그냥 숙성 안 하셔도 되고, 지금 제가 먹으면서 계속 박수를 치는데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 지느러미 살인데 그 광어 지느러미 씹으면 오독오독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이제 그걸 느낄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씹으면서 이제 기름이 팡팡 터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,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위인데 이 아까 제가 돼지 귀 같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씹을 때 오독오독한 그런 소리가 나요.
네, 식감이 굉장히 재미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장, 아, 쪽으로는 뭐랄까, 이 그 주변에 기름이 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그 약간 뭐라 그럴까, 대창 먹는 느낌? 음, <laughs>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아, 요거는 와사비 같이 해서 먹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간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러운 편인데, 아, 저는 요건 좀 별로였어요. 그러니까 특별하게 아, 이거 진짜 맛있다, 뭐 아귀간이나 쥐치간처럼 그러진 않고 그냥 평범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건 탕인데 탕을 얼마 끓이지 않았는데도요, 이게 굉장히 진하게 국물이 나와요. 감칠맛이 굉장히 우수한 그런 맛을 내는 이런 맑은 탕 같은 경우는 이제 무하고 여러 가지 그 넣었던 채소들, 그리고 국물하고 이 살하고 해서 같이 이제 밥하고 섞어요. 음, 잘게 예, 좀 비벼가지고 이거 먹으면요, 이, 아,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무리하기 참 좋은, 음, 그런, 어, 먹는 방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이제 구만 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거를 손질을 맡긴다고 하면은 한 십만 원 선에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숙성해도 좋고 요건 다, 당일에 바로 드셔도 맛있는 그런 생선이니까, 야, 요런 거 나왔을 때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만일에 이 대왕자바리로 한번 드셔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, 어, 하루 이상 숙성한 다음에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